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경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절 후반부부터 오 절까지 제가 읽을게요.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아벨이고 다른 한 사람은 가인입니다. 형제죠. 이들의 행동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드렸고 그 다음 드렸더니 제물을 드렸습니다. 두 사람 다 제물을 드렸죠. 무엇을 드렸을까? 먼저 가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농사하는 자, 그 다음 땅의 소산으로. 그러니까 농사하는 자이기 때문에 땅의 소산으로 드렸습니다. 그 다음 아벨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양치는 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그 양치는 자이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다. 무슨 말씀입니까? 각각 자신의 소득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받으셨으나 그 다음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러니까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일까? 왜 한 사람의 제사는 받았고 왜 다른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 제물의 차이 때문일까? 근데 유심히 살펴보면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로 이런 표현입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 그 다음 가인과 그의 제물. 그러니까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드리는 사람이 문제였다라는 거죠. 열심히 일하여 얻은 자신의 것으로 드린 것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농사하는 자이니까 농산물로 드렸고 양치는 자이니까 양의 첫 새끼로 드린 거죠. 하지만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 드리는 사람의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오늘 메시지, 재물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자다. 재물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자다. 그렇습니다. 재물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입니다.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아벨과 가인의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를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벨의 태도는 받아들이셨고 가인의 태도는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에 대한 이후에 이제 행동을 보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죠.
예배를 예배되게 하는 것은 바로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겸손하게 그 앞에 엎드리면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예수님 안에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당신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저경기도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엎드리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진정한 예배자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예배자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